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스라의 나무 강단에 제공하는 성경의 어휘 연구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우리는 요즘 성경의 절기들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앞에 많은 봄절기, 가을절기들을 공부하였고 지난 시간까지는 안식일에 대한 이야기를 우리 함께 보았습니다. 오늘은 제 137회 강의로서 안식년에 대한 공부를 하겠습니다. 안식년, 안식일 제7일에 오는 것이고 안식년은 제7년에 오는 것입니다. 이 절기에 특별한 의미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오늘날 이 절기에 대해서는 거의 무관심하게 지나가고 있습니다. 자, 우리 앞에서 봄절기는 예수님의 초림과 관련되고 가을절기는 예수님과 재림에 관련된 것을 쭉 살펴보았습니다. 이 절기를 우리가 오늘날 공부하는 것은 그냥 고대의 역사 일부로 이스라엘이 이렇게 한단다 하는 식이 아니고 그것이 신약과 예수님과 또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의미를 지는 특별한 절기이기 때문에 우리는 다시 복습하는 것입니다. 이 절기들을 다 공부한 다음에 지난 시간까지 안식일 제7일 매주 공부했고요. 오늘은 안식년 매 7년, 다음 시간에는 매 50년 만에 오는 희년에 대해서 공부할 것이고 역사적 기념일인 부림절과 수전절에 대해서는 일찍이 우리가 이미 공부하였습니다. 자, 오늘은 안식년은 무슨 해인가? 안식년, 쉬는 해죠. 그렇죠? 뭐, 누가 쉬는가? 함께 봅니다. Year of Sabbatical Rest라고 합니다. 또는 Sabbatical Year라고도 하고, 안식년, 안식의 휴식을 가지는 해. 히브리 말로는 שנת, שנת는 샤나라고 하는 해, year의 구문 형태입니다. 다음에 뭐뭐의 해, 뭐냐? 샤바톤, 안식의 해. 그래서 안식년이라고 번역되어 있습니다. 이 안식년의 유래는 출애굽기 23장과 레위기 25장에 잘 설명되어 있습니다. 먼저 출애굽기 23장 10절로 11절에 있는 말씀을 읽겠습니다. 너는 6년 동안은 너의 땅에 파종, 아하, 땅이 이 안식년과 관련되는구나. 6년 동안 파종하여 하되 소산을 거두고 제7년에는 갈지 말고 묵혀두어서 내 백성의 가난한 자로 먹게 하라. 그 남은 것을 들짐승이 먹으리라. 너의 포도원과 감람원도 그리하라. 갈지 말고 거두고 나서 남아있는 거 그대로 두어라. 두어서 가난한 사람들이 먹고 또 그들이 먹고 남은 것은 누구도요? 들짐승도 먹게 하라. 우리 하나님은 모든 인류를 사랑하실 뿐만 아니라 모든 생물을 사랑하십니다. 그들이 먹을 것을 잃지 않도록 하게 조치를 취한 것이 이 안식년의 취지 가운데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 레위기 25장 1절로 7절에 보면은 또 안식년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시내산에서 모세에게 일러 가라사대 이스라엘 자손에게 고하여 이르라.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다 가서 말해주라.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주는 땅에 들어간 후에 가나안, 팔레스타인 그 땅으로 여호와 앞에 안식하게 하라. 땅도 안식이 필요합니다. 농사 지으신 분들은 다 아실 것입니다. 그죠? 그 휴경하는 거예요. 너는 6년 동안 그 밭에 파종하며 6년 동안 그 포도원을 다스려 그 열매를 거둘 것이나 제7년에는 땅으로 쉬어 안식하게 할지니 여호와께 대한 안식이라. 너는 그 밭에 파종하거나 포도원을 다스리지 말며 너의 곡물에 스스로 난 것을 거두지 말고 다스리지 아니한 포도나무에 맺은 열매를 거두지 마라. 이는 땅의 안식년이라. 특별한 용어죠. 땅의 안식년이에요. 제7년에 6년까지 하고 나서 제7년에는 스스로 난 것들을 거두지 말고 두어라. 예? 둬서 누구로 하여금? 가난한 자로 하여금 먹게 하고 또 들짐승도 먹게 하라. 그렇게 하는 것입니다. 이는 땅의 안식년이, 안식년의 소출은 너희의 먹을 것이니 너와 네 남종과 네 여종과 네 품꾼과 너와 함께하는 거하는 객과 네 육축과 네 땅에 있는 들짐승들이 다 그 소산으로 식물을 삼을지니라. 갈지 말고 스스로 난 거 그냥 먹어라. 또 남겨두어서 다른 사람도 좀 먹게 하라. 이것이 안식년의 취지입니다. 오늘날 또 이스라엘에서는 안식년이 되면 밭에 이렇게 이런 플래카드를 붙입니다. 예, 플래카드를 붙여가지고 이렇게 했어요. 시미타라는 것은 면제라는 뜻입니다. 안식년을 면제년이라고 하거든요. 여기에 히브리 말로 시미타입니다. 이 시미타 땅이니까 여기 있는 것들은 거두지도 말고 그 다섯 기경, 그러니까 갈지도 가꾸지도 말아라. 이게 안식년의 땅인 것을 표시로 이렇게 붙여놓고, 또 여기 보면은 이스라엘의 로시 하아인이라고 하는 곳에 그 근방에서 있는 이 시미타, 그러니까 면제년을 지키는 갈지 아니한 들이에요. 남아있어요. 갈지 않게 그냥 제대로 난 풀이 자라고 있는 모습을 사진으로 찍은 것입니다. 지금도 그렇게 신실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제7년이 그런데요. 7이라는 숫자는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우리가 조금 이 7이라는 숫자의 의미를 좀 우리 좀 바깥으로 나가서 excursus라는 말은 앞에서 설명했지만 일단 본론에서 잠깐 벗어나서 요거 막간을 이용해 좀 공부하고 돌아오는 그 부분을 excursus라고 합니다. 성경에서 7이라는 숫자만큼 자주 쓰이면서도 중요한 의미를 가진 수는 없습니다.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실 때로부터 7일 동안 창조했잖아요. 구속의 역사를 마치실 때까지 하나님께서는 많은 역사와 사건 그리고 예언들을 7이라는 수개념을 윤곽으로 하여 전개하였습니다. 제7일 안식일을 위시하여 제7년 안식년, 우리 지금 공부하고 있죠. 7 곱하기 7년의 희년, 정월 14일 유월절이잖아요. 이거는 7 곱하기 2잖아요. 7일간의 무교절 7일, 초실절로부터 7 곱하기 7, 777, 지난 시간에 공부했잖아요. 일때는 77절, 그리고 제7월의 속죄일 7월에 있어요. 등이 모두 7과 연관되어 있으므로 특히 요한 계시록의 예언들은 7교회, 7교회, 7인, 그렇죠? 또 7나팔, 7재앙 등으로 7이 골격을 이루고 있습니다. 7이라는 숫자는 하나님의 창조사업과 구속사업의 얼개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얼개라, 이 윤곽을 7 가지고 자꾸 이렇게 얽었어요. 참 특별하죠? 그래서 성경에 7이라는 숫자와 함께 다른 숫자들을 많이 연구한 학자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특별히 연구한 학문을 여기서 본 바와 같이 numerology라고 합니다. Numerology. 우리말로 어떤 사람들은 수비학, 숫자의 비밀을 공부하는 학문이다 라고도 번역하고, 그냥 저는 숫자학, 그냥 숫자, numer가 이게 수입니다. Ology는 이제 lology, 로고스는 학문 그런 뜻이죠. 숫자 학문이에요. 숫자 학문, 어떤 분은 수비학, 이렇게 이것들을 연구한 책들이 여러 개 나와 있습니다. 몇 가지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 책은 가장 유명한 것 중 하나예요. Biblical Numerology, 성경 숫자학. 성경에 나타난 수많은 숫자들의 의미를 매우 심도 있게 공부한 내용입니다. 존 데이비스라고 한 분이 쓴 책이에요. 이 numerology, numerus가 수이고 라틴 말로, 그 다음에 로고스나 말씀 학문했어요. 그래서 numer하고 로고스 합쳐가지고 numerology, 숫자학이에요. 그래서 이 numer, 영어로 numeral, 그 다음에 number, 이거는 독일 말로 number, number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Nummer, Nummer도 독일 말이고요. 독일 말이고, Nombre, 이거는 프랑스 말입니다. Number는 이거는 영어군요. Number 영어, Nummer 독일어, Nombre 프랑스 말이고, 이것의 형용사 numeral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성경의 숫자의 영적 비밀, 이런 책도 있습니다. 우리말로 된 책이에요.
그 다음에 또 성경 속 수의 신비라는 책도 있고, 또 축복과 저주를 숫자로 구별하는 지혜, 이게 한국 사람이 쓴 책이고요. 또 이 책도 있습니다. Number in Scripture. Number in Scripture 뭐예요? 성경의 숫자예요. 이것을 이게 몰링거라고 하는 사람이 쓴 책인데, 이걸 번역한 책이 성경에 나타난 숫자 해설, 어떤 분이 번역하였습니다. 이걸 제가 소개해드리는 것은 성경의 숫자에 대한 관심이 대단히 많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성경 숫자를 깊이, 유대인들도 그렇게 합니다. 유대인들은 특별히 알파벳 그 글자 하나하나의 수의 개념이 들어있기 때문에 그걸 다 합쳐가지고 숫자를 계산하기도 합니다. 아주 재밌는 학문이에요. 관심 있는 분들은 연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성경에 보면 이런 숫자가 많이 쓰였습니다. 7. 7은 3과 4의 결합이죠. 7은 3 플러스 4예요. 맞죠? 그런데 3은 뭐냐면 하나님의 존재 양상인 삼위, 성부, 성자, 성령, 삼위를 포함하고, 또 새 하늘, 하늘이 3층천으로 되는 것으로 성경은 얘기합니다. 1층천 대기권, 2층천, 그 다음에 그 넘어가가지고, 그 다음 3층천은 셋째 하늘, 고린도후서에 바울이 말해요. 내가 셋째 하늘에 올라간 사람을 안다. 자기의 경험을 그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계시는 보좌가 있는 멀리 멀리 3층천 그렇게 표현했어요. 그래서 새 하늘과 삼위의 하나님과 관련되어 있는 하나님의 수 또는 하늘의 수를 가리키는 것이 3이고, 4는 사지, 우리가 사지, 저 사람이 신체가 건강하다 그러면 사지가 건강하다, 사지가 멀쩡하다 그렇게 표현하지 않습니까? 사지는 우리 인간의 몸을 말하고, 또 사방, 동서남북, 그건 세상, 사지, 사방 등과 관련하여 사람의 수, 사지, 사방, 땅의 수를 가리키는 것이 4입니다. 하늘과 하나님, 땅과 사람, 3, 4예요. 그 더하면 7은 신인, 하나님과 사람, 그리고 연합 또는 천지, 하늘과 땅의 총체로서 완전을 상징하고, 7 그러면 완전하다 그렇게 말해요. perfection 그렇게 말하죠. 그 다음에 3 곱하기 4는 12입니다. 12는 충만을 의미합니다. 12지파, 12사도 하면, 12지파 하면 온 이스라엘 백성을 충만하게 다 표현하는 것이지 않습니까? 12로 이루어진 것으로는 12지파, 12, 12 보석, 12 사도 또는 제자, 12 진주문, 12달 등이 있어요. 1년이 꽉 차면 12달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 다음에 또 이 12를 또 12를 곱하면 144이고, 여기다 1000을 곱하면 이게 14만 4천입니다. 다 이렇게 그 기본 수가 뭐냐면 3과 4예요. 하늘과 땅, 하나님과 인간, 그것이 더하고 곱하고 곱해진 것을 또 곱하고 거기다 1000을 곱하고 이렇게 숫자가 쭉 이루어져 있습니다. 참 재밌어요. 이걸 연구해 보면. 안식년은 면제년이라고도 불립니다. 면제년이라고 불립니다. 신명기 15장에 이렇게 했어요. 매 7년 끝에 면제하라. 아, 뭘 면제하라? 면제하는 게 있어요. 면제 규례는 이러하니라. 무릇 그 이웃에게 꾸어준 채주, 다른 사람에게 돈을 꾸어준 사람을 채주라고 합니다. 또는 채권자라고도 하죠. 그 다음에 빚을 갚아야 할 의무를 낀 사람은 채무자, 뭐 이렇게 말하죠. 빚쟁이. 그래서 채주는 그것을 면제하고, 아하, 내한테 돈 꾸고 간 사람에게 줘버려라. 면제해주라. 그 이웃에게나 그 형제에게 독촉하지 말지니 이는 면제년이라 칭함이니라. 그러므로 돈을 꾸어줄 때 이제 7년 후에는 면제년이라는 생각하고 각오를 하고 줘야 됩니다. 그게 하나님의 법이에요. 그것이 신명기 15장. 예. 슈미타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예요? 면제입니다. 면제. Remission. 요컨대 안식년은 경작, 밭에 씨 뿌리고 가는 거예요. 경작을 쉬는 해요. 돈을 꾸어준 이에게 부채를 면제해주고 노예로 팔린 자들에게 자유를 부여해주는 해였습니다. 신명기 15장 요 다음 3절로 쭉 있고, 이러한 안식년 제도를 제정하여 지키는 데는 복합적인 축복이 뒤따랐습니다. 자, 봅시다. 안식년이 무슨 의미를 갖는, 안식년의 준수는 땅과 백성에게 모두 유익했어요. 땅은 쉬고 사람도 쉬잖아요. 1년 동안 경작하지 않고 둔 땅은 그 후에 더욱 풍부한 수확을 가져다 줍니다. 땅도 쉬어야 그 생산력이 올라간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 작물을 이제 받아물어 거기다 영양을 다 빼앗기고 나면 나중에 몇 년 동안 갈고 나면 아무리 잘 갖다가 뭐 갈고 해도 곡식이 잘 자라지 않습니다. 그래서 재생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이 순환의 법칙에 의하여 쉬면은 그 영양과 그 작물을 키울 수 있는 힘을 다시 얻게 되는 것입니다. 백성들은 분주한 덜 노동에서 벗어났고, 그리고 한편에는 이 기간 동안에 따르는 여러 가지 작은 일이 있긴 하였으나 모두 보다 큰 여가를 누렸으며 다가올 여러 해 동안 쓸 수 있는 체력을 저장할 기회를 얻었습니다. 사람도 좀 쉬어야 그 체력이 회복되죠. 1년 동안 쉬어가지고 그 다음 제8년부터 새롭게 하늘을, 땅과 사람이 다 그 힘을, 체력을, 땅은 그 지력을, 땅의 힘을 회복하는 해로 하나님이 제정하신 것입니다. 이와 같은 축복을 만민이 누릴 수 있도록 하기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특별한 약속을 허락하셨어요. 레위기 25장 20절 22절. 무슨 허락이에요? 아이고, 금년에 파종하지 않고 농사 안 지으면 우리 다 굶어 죽지 않냐? 이런 염려를 없게 하는 하나님의 보장이 있어요.
예? 혹 너희 말이 우리가 만일 제7년에 심지도 못하고 그 산물을 거두지도 못하면, 아무런 수확을 거두지 않으면 무엇을 먹으리요 하겠으나, 내가 명하여 제6년에 내 복을 너희에게 내려 그 소출이 3년 쓰기에 족하게 할지라. 3년 쓰기에는 제6년에 풍성하게 거둬가지고 어떻게 해요? 그에 먹고, 그 다음에 안 뿌리니까 먹고, 안 뿌렸으니까 나오는 거 없어요. 그 다음에까지 3년 먹게 충분하게 하겠다 그랬습니다. 너희가 제8년에는 파종하려니와 파리나니와 묵은 곡식을 먹을 것이고 제9년 곧 추수하기까지 묵은 곡식을 먹으라. 넉넉히 주셔서 마치 안식일을 위하여 여섯째 날에 풍성히 두 배로 주셨던 것과 마찬가지로 이렇게 주시겠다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얼마나 자비로우신 하나님이신지. 이것이 안식일의 축복이에요. 자, 신명기 15장 4절로 6절에 보면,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을 듣고 내가 오늘날 네게 명하는 그 명령을 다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유업으로 주신 땅에서, 가나안 땅에서 네가 정녕 복을 받으리니 너희 중에 가난한 자가 없으리라. 다 지켜서 하면 하나님 다 자연 법칙을 이용해서 다 풍성해 주실 것이니 염려하지 말고 그렇게 하라 그랬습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신 대로 네게 복을 주시리니 네가 여러 나라에 꾸어줄지라도 너는 꾸지 아니하겠고 채권자는 되어도 채무자는 되지 않을 것이요 네가 여러 나라를 치리할지라도 너는 치리함을 받지 않아요. 지배를 받지 않겠다. 너희들이 튼튼한 나라가 되고 부한 나라가 되겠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신명기 15장 7절로 11절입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땅 어느 성읍에서든지 가난한 형제가 너와 함께 거주하거든. 가난한 사람들이 언제나 우리 주변에 있지 않겠습니까? 그 가난한 형제에게 네 마음을 완악하게 하지 말며 네 손을 움켜쥐지 마라. 아무것도 안 주고 내 혼자 다 먹겠다고 딱 움켜잡고 있지 말고 좀 넉넉하게 풀어주라고 하는 말씀이에요. 너그럽게 살아라 하는 것입니다. 반드시 내 손을 그에게 펴서 그에게 필요한 대로 쓸 것을 넉넉히 구워줘라. 구워줘. 그리고 한 7년 돼도 못 갖고 그냥 다 줘라. 하나님 내게 주신 모든 것이 너무나 넉넉하니 좀 주면서 살아라. 그런 거예요. 삼가 너는 마음에 악한 생각을 품지 말라. 곧 이르기를 일곱째 해 면제년이 가까이 왔다 하고 네 궁핍한 형제를 악한 눈으로 바라보며 아무것도 주지 아니하면 그가 너를 여호와께 호소하리니. 무슨 말이냐면, 아, 내후년이 이제 면제년이니까 그때는 완전히 다 준 거나 다름 없으니까 지금 아이고 안 되겠다 이렇게 겁지지 말라 그래요. 응? 그렇게 하면 안 돼요. 그래서 여호와께 그 호소하면 그것이 어떻게 해요? 내게 죄가 되리라. 너는 반드시 그에게 줄 것이요 줄 때에는 아끼는 마음을 품지 말 것이니라.
하나님의 백성은 좀 너그러워야 됩니다. 나눠 가져야 돼요. 영어로 하면 쉐어 한다. 쉐어. 나눠주는 거 참, 참 좋은 단어예요. 이로 말미암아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가 하는 모든 일과 네 손이 닿는 모든 일에 네게 뭘 주세요? 복을 주시리라. 땅에는 언제든지 가난한 자가 그치지 아니하겠으므로 내가 네게 명령하여 이르노니 너는 반드시 네 땅 안에 네 형제 중 곤란한 자와 궁핍한 자에게 네 손을 펼지니라. 우리가 좀 여유로울 때 내가 먹고 남는 것이 있으면 이웃과 나눠야 합니다. 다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우리는 아낌없이 주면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더 복이 있어요. 또 채워주십니다. 실천해 보신 분들은 그걸 체험으로 잘 알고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은 법이 신명기 15장에 나타나 있는 하나님의 법이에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욕심이 많아가지고 이 법을 잘 안 지켰습니다. 그래서 문제가 많았어요. 그래서 후기에 유대인들은 안식년을 지키기는 지켜야겠는데 너무 <laughs> 아까워하는 사람 많으니까 좀 약간 편법 비슷한 법을 만들었습니다. 후기에 유대인들은 이렇게 한다고 역사책에 전하고 있습니다. 첫째, 부채의 탕감을 피하기 위하여 상업적인 문제죠. 부채가 있을 때 다 탕감해 버리니까 그렇게 하면 주는 사람이 너무 아까워서 안 줄 위험이 있으니까 이런 식으로 안식년이 끝나기 전에 부채를 임시법원 사면으로 구성된 임시법원을 만들어 거기에 예치함으로써 갚은 것으로 간주함. 안식년이 지나가면 부채가 또 유지됐어요. 그러니까 눈 감고 아웅하는 거예요. 그죠? 안식년이 끝나기 전에 임시법원에 딱 갖다 놨다가 이건 이제 마치 안 갚아도 되는 것처럼 또 했다가 안식년이 지나면 또 갚아야 되는 것으로 사람들의 이기심이 가져온 편법이에요. 뭐 그렇게 해서라도 어디 가난한 사람들에게 안 구워주는 것보다 낫지만은 하나님 보시기에는 그렇게 아름다운 방법이 아니었습니다. 둘째, 토지의 휴경. 밭 갈지 말랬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이 농업적인, 아까는 상업적인 문제, 농업적인 문제는 유대인이 국가로 존재하지 않고 흩어져 있는 동안에는 지키지 않았어요. 이 휴경. 뭐 누가 간섭하는 사람 없으니까 그냥 계속 계속 밭 갈고 다 했습니다. 1948년 이스라엘이라는 국가로 독립된 후부터 정통 유대인들은 안식년에 농사를 짓지 않고 그 신명기 15장에 있는 대로 또 레위기 25장에 있는 대로 않고 부족한 식량은 아랍인들의 농산물을 사서 먹거나 외국으로부터 수입해서 먹었습니다. 이건 그래도 좀 착하죠. 그렇죠? 뭐 눈 감고 아웅하는 건 아니고 지키긴 지키되 어떻게 해요? 모자라는 부분은 다 사다 먹었다 이거예요. 예, 그렇게 했습니다. 또 안식년 동안에 땅은 어떻게 관리했느냐?
한 동안에 땅은 이방인에게 서류상으로 팔아서 형식으로 자, 판 것을 합니다. 이방인이 그 땅에 농사를 짓게 했습니다. 이제 서류상으로 팔았으니까 이 내 땅 아니잖아요. 그렇게 해서 그 농사를 짓든지 말든지 내가 간섭할 수 없다. 서류상 임시적으로 팔았다가 안식년을 지나고 난 다음에는 다시 도로 사더라. 돈을 도로 주고 가져와서 또 농사 지어요. 이게 편법이잖아요. 하여튼 농사를 계속 지으면서 어떻게 소유가 내 거 아닌 것처럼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유대인들이 뭐 머리가 좋긴 하지만 이거는 좀 야속한 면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농업 이외에는 안식년을 적용하지 않았어요. 농업 이외의 산업에는 안식년을 적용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이는 땅의 안식년이라고 레위기 25장에 분명히 말했기 때문입니다. 뭐 다른 일을 가령 가르치는 일을 6년 동안 가르치고 제7년 쉬거나 그렇게 하지 않고 땅에 대해서만 적용했습니다. 이것이 후대의 유대인들이 지키던 안식년의 방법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여러 가지를 배우게 됩니다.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근본 취지는 무엇인가 하니 너그럽게 주고 7년 되거든 막 다 줘버리라. 그러면 새롭게 시작하는 그에 하나님께서 복을 주실 것이다. 그거 믿고 하는 사람들은 복을 받았는데 그게 이제 욕심 때문에 안 되니까 여러 가지 이제 편법이 생겨. 국가가 없는 동안에는 또 그들 나름의 또 생각이 지키게도 되고 안 지키게도 되고 하는 이런 식으로 보다가 오늘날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안식년 오늘날 뭐 저는 이제 교사로서 6년 동안 가르치고 한 해 쉬고 하는 그런 일을 한 번도 그 혜택을 누려본 적이 없습니다. 또 그게 또 꼭 해야 되는 부분 아니었어요. 그러나 어떤 경우에 가르치는 일이라도 또 다른 일이라도 6년 동안 하고 쉬는 것은 1년 쉼으로써 더 충전하고 건강상으로 모든 유익을 가지는 것은 참 좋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근본 취지를 동의할 때 우리는 6일 동안 일하고 7일 쉬듯이 6년 동안 일하고 제7년에 쉼으로써 우리 몸의 활력과 또 농사 같으면 땅의 활력을 회복함으로써 더 나은 건강한 삶을 또 우리가 영위할 수 있게 되리라 믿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존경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도 우리의 몸은 일정한 기간 동안 노력하고 사용한 다음에 쉼을 가지도록 하나님께서 그렇게 규정해 놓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7일 안식일이 있고, 그래서 또 7년 면제년 안식년이 있는 것입니다. 이런 취지에 공감하시는 분들은 잘 살펴서 우리의 몸과 우리의 환경을 쉬게 해가면서 환경도 잘 보존하고 우리 체력도 잘 보존함으로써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더욱 행복한 건강한 나날을 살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오늘 137번째 안식년의 의미에 대한 공부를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아까 보셨죠? 이 안식년에 땅을 갈지 않는다. 이게 팻말을 써붙여 놓을 만큼 그들은 분명하게 그들을 지켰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이제 희년에 대해서 공부하겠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